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김다현 뉴스 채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유명한 트로트 공주 김다현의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SBS 직원이 받은 독점 정보에 따르면 지난달 김다현이 미스트롯 2 토크 콘서트 촬영을 하던 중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김다현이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을 때 김봉곤은 무대 뒤에서 김다현의 전화기를 엿보는 직원을 발견했습니다. 즉시 녹음을 일시 중지해야 했습니다. 이 직원은 김다현의 행동에 대해 사과하기 위해 절을 했습니다. 이 직원은 자신이 김다현의 팬이라며 김다현의 사생활을 알고 싶다고 했습니다. 김다현은 이 직원의 행동에 매우 놀랐습니다. 다행히 김다현의 개인정보는 아버지가 이 직원을 막기 위해 제 시간에 발견했기 때문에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김다현은 침착한 후 스태프를 용서했지만 김다현은 다음번에는 그렇게 무례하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고 스태프에게 말했습니다. 김다현의 좋은 성격은 모두를 존경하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주목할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TV조선 신규 프로그램 내딸하자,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등 미스트롯이 TOP7이 맨발 투혼을 불사하며 본격 노래 효도쇼를 위한 특급 오리엔테이션 2탄을 가동합니다. 오는 9일 밤 10시에 방송될 TV조선 신규 프로그램 내 딸 하자는 미스트롯이 TOP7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희영, 별사랑 은강과 미스레인보우 강혜연, 윤태화, 마리아 등이 전 세계에서 사연을 보낸 찐 팬들을 찾아가 1일달로 노래 서비스를 해드리는 지상 최대 노래 효도 쇼입니다. 첫 방송부터 전국 시청률 10.0%, 분당 최고 시청률은 10.7%까지 치솟으며 금요일 전체 예능 시청률 1위를 차지, 웃음과 감동, 눈물과 흥이 있는 순한 맛예능으로 시청자들의 관심과 응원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내딸하자 2회에서는 본격 노래 효도쇼를 위한 특급 오리엔테이션 2탄으로 요절복통 체력 테스트가 진행됩니다. 트롯 퀸인 줄 알았던 국민 딸들이 체력 퀸의 면모를 과시하며 체력 테스트에 남다른 의욕을 불살랐습니다. 무엇보다 육상 선수 출신부터 출발 드림팀 출신까지 체력 부분에서 화려한 이력을 가진 국민 딸들의 면면이 드러나며 기대감을 드높였습니다. 특히 국민 딸들은 경기가 시작되자 다리 찢기, 맨발 투혼, 몸 개그 등을 불사하며 승리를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습으로 열기를 폭발시켰습니다.
릴레이 달리기부터 씨름까지 상상 초월 승부욕을 터뜨립니다. 더욱이 팀 대표로 나선 MC 도경완과 장민호는 눈물 없인 볼 수 없는 몸빼 바지 입기 대결로 국민 딸들의 승부욕을 자극했습니다. 본 게임보다 더 치열했던 시범 경기의 승자가 누구인지 궁금증을 불러일으킵니다. 게다가 미스트롯이 진 양지은은 진딸의 영광을 뒤로하고 진짜 힘센 딸로 반전 매력을 뽐냈습니다. 양지은이 생글생글 웃는 얼굴로 씨름 연승 행렬을 이어가며 씨름 퀸에 등극할 기세를 보인 것. 이때 양지은의 파죽지세 행보를 막아선 강적이 등장, 씨름 퀸을 둔 숨막히는 대결을 벌여보는 이들의 손에 땀을 쥐게 했습니다. 또한 체력 테스트를 빛내기 위한 특별 응원 무대로 트롯 요정 김다현 김태연이 흥 넘치는 귀여운 듀엣을 선보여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고, MC 붐 또한 남다른 춤사위로 현장을 포복절도하게 만들며 박진감과 흥 넘치는 체력 테스트를 완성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영상통화로 이어진 특급 오리엔테이션 2탄에서는 트롯 어버이들을 영상으로 만나기 위한 국민 딸들의 정성 어린 비대면 어버이 맞이가 준비된 가운데 예상치 못한 효도 주인공이 등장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국민 딸들은 영상통화를 위해 알록달록 방 꾸미기에 집중하는가 하면 즉석으로 깜찍 발랄 안무를 준비하며 트롯 어버이 맞이에 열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뜻밖의 효도 주인공이 나타나면서 현장은 순식간에 눈물바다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장민호마저 눈물샘이 폭발하는 등 역대급 눈물바다를 만든 효도 주인공이 누구일지 정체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첫 방송부터 많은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과 응원이 이어져 감사하고 더욱 의욕이 샘솟는다며 내 딸 하자는 더 많은 사연들과 이야기, 노래와 볼거리들로 금요일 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힐링과 웃음을 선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영상은 여기 끝입니다. 시간을 내어 우리 채널의 뉴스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